이분 말고. 너무 이렇게 관종.
예. 네가 회사 차렸는데 장유한이야.
짱요인 대출은 많이 받아봤어요.
어.
근데 투자라는 거는 아직.
자, 판교부! 아, 제가 하나 둘 셋이라 그랬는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 카메라를 요거.
몇 번을 보냐 진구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다시 할게요.
저희는
네, 안녕하세요. 우리는 오인분!
오인분. 예.
오랜만에 해봅니다.
우와.
예.
헤이!
네, 저희는 오늘 첨단 IT 산업의 메카.
스타트업의 어머니!
아.
창업의 시작과 투자 지원이 확실하고.
와, 그곳이 어디죠?
판교 경기 문화 판교 경기 문화 창조 허브에 와 있습니다.
판고?
자,
너무 흥분해서 판교를.
저기요, 판고요?
판교요.
아니, 그러니까 살이 찌다 보다 혀에도 찌신 거예요?
판고는 어디예요?
판교 경기 문화 창조 허브. 네, 그렇죠.
알았습니다.
네.
아, 오늘 저희가 촬영장에 좀 일찍 와서 여기저기를 좀 둘러봤는데, 아, 좀 어떠셨어요?
아, 근데 여기는 진짜로 주변 환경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네.
그리고 공원하고 산책길 이런 것도 잘 돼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있는 것 같고 점심 먹고 산책하기 딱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오,
그리고 이게 첨단 산업의 hot place 아닙니까?
그치.
맞지, 맞지.
내부 공간이 굉장히 넓은 것 같아요.
아, 진짜
넓어요.
내가 조금해서 좀 넓어 보였나?
넓어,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도 넓다고 생각해.
넓어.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뭐니 뭐니 해도 10층 식당이 굉장히 넓고 쾌적하고 싸고 양 많이 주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근데 진짜 진짜 맛있대.
야, 근데 여기서 우리끼리 이렇게 얘기할 게 아니라 저쪽에 가면 이제 운영 사무실 있단 말이야. 거기 가서 전문가 이제 매니저님한테 얘기를 딱 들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아, 좋을 것 같아. 근데 머리 왜 그렇게 잘랐냐?
그럼 이쪽? 왜?
자대고 자른 거예요, 자대고.
야, 이거 압구정동에서 자른 거야. 무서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설명해 주실 분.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아, 예, 괜찮습니다. 이분 말고. <laughs> 너무 이렇게 관종기 있으신 분들은 판교 허브에서 하고 있는 일, 뭐가 있을까요?
네. 네. 경기도 내에 있는 그런 예비 창업자분들 그리고 초기 창업자분들 그런 분들이 이제 사업을 잘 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지원 프로그램들하고 여기 공간, 네, 인프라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판교 허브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네. 판교는 여기 주변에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뭐 게임 기업이나 뭐 그런 ICT, IT 기업들이
네.
예, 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교
아, 있어? 있어?
많아, 많아, 많아,
많더라고.
<laughs>
많아.
응.
네, 여기 NC소프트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네.
NC소프트.
많아.
그 ICT 융복합 콘텐츠 분야에 이런 지리적 입지를 좀 살려서 그런 스타트업들, 초기 예비 창업자들 그런 분들을 좀 특화해서 지원하는 프로그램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 그러시구나.
어.
그러면 일을 하시면서 조금 어려운 거.
뭐 야근이 많아요.
영상 메시지 한번 빨리. 예.
원장님, 집에 일찍 가고 싶습니다. 아이들이 보고 싶어요.
자, 다음 주에 오면 이분은 이 자리에 없는 걸로, 네, 아시도록 하겠습니다.
영원히 집에 가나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이고, 모니터에 뭐가 많아. 내가 봤을 때 에이스야. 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일을 굉장히 즐기시나 봐요. 웃으면서 일을 하고 계시네요.
아니요, 당황스러워서.
<laughs> 이 판교허브를 이용할 때 그 꿀팁 같은 거 있으면 말씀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9층 같은 경우는 예약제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오시면 안 되고 예약을 하고 오셔야 돼요.
아, 네네.
그래서 저희 경기문화창조허브 홈페이지에 가셔서 꼭 회원가입을 하시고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됩니다.
아, 네네. 네. 아,
여기 혹시 판교 허브에서 일하시면서 혹시 가장 이렇게 보람됐던 순간 뭐 이런 건 언제?
저희 여기 계시는 입주기업 중에 좀 잘 되신 분들의 보도자료 같은 걸 볼 때 좀 보람을 느낍니다.
자식을 잘 키운 그런 부모의 느낌인가요?
저보다 나이는 훨씬 많으시지만 네, 그렇습니다.
그렇죠.
우리 이슬기님께서 여기 지금 영수증이 있는데 멘토스 레인보우
<laughs>
인정받으시는 영수증.
아유,
이렇게 매니저님 말씀 들어봤으니까 우리가 본격적으로 이 판교허브에 어떤 회사가 있고 어떤 컨텐츠들을 만드는지 우리가 한번 제대로 알아봐야 돼.
봐야지.
또 저쪽.
저쪽이야?
저쪽 가자.
확실해, 이번엔?
왜 이렇게 대장처럼 얘기하는 거야?
진짜야, 진짜.
가르치려고 들어. 이 회사가 어떤 일을 하는?
만 4살부터 6살까지 감정 표현이 부족한 우리 영유아 자녀에게 속마음이 무엇인지를 해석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아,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부모님들에게 자기 감정 표현을 싫어, 안 해, 몰라 라고 이제 대화를 거부할 때 부모 대신에 우리 키즈다이어리라는 동물 친구와 일기 답장을 통해서 부모에게 우리 아이가 어떤 속마음을 갖고 있어요 라고 알려주는 주요 기능 서비스입니다.
네. 가벼운 질문으로 좀 들어가서 우리 대표님 장점 하나 둘 셋!
유머러스합니다.
하나 둘 셋! 아, 탈락! 아, 요거. 자, 어떻게 단점 있습니까?
있죠, 있죠.
있어. 이 봐봐. 내가 봤을 때 눈빛부터 시원시원하죠.
그지, 그지. 부리부리 하셨어. 진실의 미간.
인공지능이요.
너무 완벽한 게 단점이에요.
이제는 좀 가식 같아 보인다.
그러니까
여기가 교육이 잘 돼 있어. 지금
키즈 다이어리 맞잖아요.
네,
최고의 장점은 뭐라고 생각해요?
예방입니다.
예방.
가정 내에서 심리 상담사가 곧 부모가 돼서 육아할 수 있는 심리적인 증세를 예방할 수 있는 서비스에 가장 예방에 좀 도움이 되죠.
자, 어떤 여기서 담당하시는.
이제 어플리케이션 개발이나 이제 그 관리.
저게 그거 쓰는 거예요?
아, 네네.
영호야.
도스 쓰시나요? 도스?
도스가 뭐야?
저렇게 글씨만.
너 도스는 안 해?
판교 허브에 입주를 하시면서 좋은 장점.
기술력에 관련된 부분을 네트워킹, 그러니까 서로 보완할 수 있는 저 입주 공간에 하는 업체와 같이 협업할 수 있는 게 가장
네. 네.
오.
좋죠. 우리 인재를 채용할 때도 이 판교가 또 IT 메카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죠.
그래서 서울 지역에서도 바로 출퇴근하기 용이하고 교통편으로 스타트업이 성장할 수 있는 딱 조건에서 최적화된 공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보람된 순간이 혹시 있을까요?
부모님께서 저희가 이제 1대1 메시지로 피드백을 보내는데 역으로 저희한테 아이의 속마음을 알게 돼서 정말 고맙다라는 피드백을 주셨을 때 굉장히 보람을 느꼈습니다.
아, 진짜.
자녀 키우는 입장에서는 굉장히 필요한 어플 같은데, 그러면 그거를 또 만들어 주신 또 그분들이 지금 여기 계신 거잖아요.
그지? 맞아, 맞아. 직원분들, 여기 직원분들.
예.
네.
짜잔.
대단하신 분들이거든요. 이게 박수 한번 서로에게 박수 한번 주시고.
그럼.
회사 이름이
네, 수이엔이요.
수이엔 어떤 의미가 있죠?
EN. 네. 아, 수이엔이 이제 제 이름 중국어로 하면은 수이엔이라고. 네.
아, 수인.
네.
엄청난 뜻이 있는 줄 알았는데 별거 아니었네요.
<laughs> 네, 그냥.
그냥 네가 회사 차렸는데 장유한이야.
짱요인 황 이걸로.
나 안스위 이거 이런 느낌이네.
회사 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릴게요.
잠깐만요.
아, 네.
네.
저희 그 수이엔은 한국 전통 문화에 제가 원래 관심이 많아서 과거와 현대를 이어주는 캐릭터를 고민을 하다가 한국 전통계 삽살개를 모티브로 한 사비사리 캐릭터를 만들게 되었어요.
네.
아, 삽살개로 사비랑 사리.
사리, 네.
사비사리 뭐 어떻게 되는 건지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네. 이 친구가 이제 사비고요. 이 친구가 사리예요.
아, 약간 좀 우윳빛 도는 친구가 사비, 검은 친구가 사리.
네. 네, 네. 네.
이제 크리스마스라 딱 이렇게
아, 네, 맞아요.
아, 트리를 이용한 사리? 근데 형이랑 어떻게 보면 좀 닮은 것 같기도 해.
어?
느낌이 좀.
아니지. 형은 이제 불독 느낌.
그러니까 같은 약간 이게 강아지 쪽, 그쪽.
형은 이제 그거지. 강아지로 치자면 그 개돼지.
판교 허브에 코워킹 공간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요.
네.
장점, 꿀팁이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그 사무실에서 그 작업을 할 때 이렇게 힘들거나 아니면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이렇게 오픈된 공간에서 와서 작업을 하다 보면은 그 기분 전환도 되고 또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보면서 이렇게 자극도 받고 그럴 수 있는 것 같아요.
아까 제가 봤는데 일 안 하시고 그냥 다른 사람들 뭐 하는지만 이렇게 계속 보시더라고요.
네. 궁금하죠, 그죠? 솔직히 좀 궁금하죠. 저기 회사는 도대체 무슨 아이템인가 좀 궁금하실 때 있죠.
네, 조금 가림막이 없어졌으면 하는. <laughs> 네.
그런 금손으로 예를 들어서 저희 3명 중에 그냥 누군가를 약간 캐릭터화해서 그릴 수 있다면 좀 누가 좀 어울릴까요?
네.
일단은 수환이 형으로 아예 그냥 한번 그려주세요.
그 사람?
아니 근데 주변에 미술 하시는 분들이 나를 그리기가 되게 어렵다 그랬어.
쉬워요.
아 진짜로.
형, 내가 여기 허공에 그려볼게요. 얼굴, 눈, 코, 입.
잘 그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한번
네, 아, 근데 궁금하다.
마음에 안 들면 바로 지우면 되니까요. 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네, 얼굴만 그릴게요.
네.
아니요, 몸도 그리셔도 돼요. 옷 좀 벗어봐.
<laughs>
대표님, 이번 캘리포니아 그 투자권 어떻게 해결할까요?
캘리포니아로 우리가 투자권이 들어갔어?
아니, 저희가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받아야 되는 거야?
예.
그래?
예.
그러면은 어떻게 좀 영어 좀 할 줄 아는 사람이 좀 있나?
아, 영어는 장대리가 잘합니다.
장대리. 확실하게 일을 처리하도록 해.
오케이. 아, 저희가 사실은 이제 뭐 대출은 많이 받아봤어요. 근데 투자라는 거는 아직 받아본 적이 없거든요. 투자 육성센터에서 하는 일이 뭐 어떤 일인지 좀 설명 좀 해주실 수 있어요?
저희는 이제 스타트업들이 가장 원하지만 또 어려워하는 게 투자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희는 이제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들을 만들어서 이제 스타트업들이 좀 더 쉽게 투자 유치를 받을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쵸, 그쵸.
보람됐던 일도 있었을 것 같거든요.
아이템도 좋고 사업성도 좋은 기업들은 많은데 투자 유치에서 어려움을 겪는 기업들이 상당히 지금
네네.
그쵸,
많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게 가장 어렵죠.
그쵸.
네, 그래서 상담회나 데모 데이를 통해서 이런 빛을 못 봤던 기업들이 좀 핏이 맞고 또 좀 유능한 투자사들이랑 매칭이 돼서
그렇죠.
네네.
그 결과도 나오고 또 저희한테 이제 이런 투자사들을 좀 소개시켜줘서 감사하다. 또 투자사 입장에서도 되게 보석과 같은 이제 기업들을 발굴할 수 있도록 도와줘서 고맙다 이런 말씀을 해주셔서 그런 걸 들을 때 되게 많이 보람 느끼고 또 기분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지금 아직 빛이 나고 있지 않은 그 원석을 보석으로 만들어주는 그 초반 과정에 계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진짜 한마디로 그런 거예요. 투자 브로커.
진짜 저는 앞으로도 이 두 분이 일 좀 오래 하시면서 많은 창업하시는 분들한테 좀 든든한 지원군이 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앞으로도 지금처럼 많은 스타트업들에게 큰 힘이 돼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저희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판교 경기문화창조 허브에 한번 와봤는데 아, 어떤 공간이 조금 기억에 남으세요?
네.
제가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얘기하세요!
아, 제가 여기 와서 느낀 점은 일단은 공간들이 굉장히 좀 훌륭하다.
어떤 공간들이?
아, 그러니까 뭐 입주 공간 뭐 이런 것도 괜찮고. 네.
수환 형은 어디가 제일 기억에 남아요?
아, 저는 뭐니 뭐니 해도 10,
뭐? 왜 욕을 해? 왜 욕을 해?
뭐니 뭐니 해도 10층의 식당이 4,500원짜리 밥이
네.
아니 뭘.
말이 안 되는 거야 지금.
판교 허브에서는 제작 지원부터 투자까지 모든 거를 지원을 해주니까
네.
뭘 해줘요, 뭘.
사업을 하는데, 제작 지원, 사업, 투자, 돈!
뭘 해주는데?
돈!
나는 저렇게 지원받아서 나온 기발한 아이템들. 그만큼 지역 입주해 계신 그 대표님들과 직원분들이 얼마나 고생하셨겠어. 그냥 피땀 흘려서 노력을 겁나 했다고. 그래서 만들어진 아이템들이 좀 기억에 남습니다.
아, 앞으로 이 판교허브로 찾아오실 이 예비 크리에이터 분들과 우리 대표님들에게 한 말씀 하고 싶은 얘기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 지난 1년간 판교 허브의 도움을 받아서 성장해 나갔었는데요. 많은 분들도 <laughs> 아니,
뭐 재밌어, 뭐 있어요 저 앞에? 갑자기 후배 들어올 생각에 즐거우세요?
즐거워요? 좋은 거야. 판교 허브에서 성장을 하니까 너무 즐거운 거지.
1년간 즐거우셨던 거지.
네, 많은 분들도 여기 입주하셔서 함께 아이디어도 공유하고 많은 성장 이뤄나갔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 예비 창업을 준비하시는 모든 미래 대기업 대표님들께 혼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을 여기에서 기술 협력과 함께 성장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자, 다음.
저희 공간에 오셔서 많은 성장을 하실 수 있도록 지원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오시면 양질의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장비와 시설 등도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뭐 읽어요? 저기 뭐 있어요? 오, 쭉 나오네.
네, 저희 판교 경기문화창조허브에서는 예비 창업자분들과 스타트업들 지원을 위해서 많은 프로그램을 고민하고 있습니다.
네.
보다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 많은 관심 그리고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맞습니다.
아.
네.
이곳에 찾아오시면요, 이렇게 든든한 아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진짜 한 분이라도 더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기로 오실 그 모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판교허브 화이팅! 소리 질러! 판교 허브에 대기번호가 생기더라도 그러려니 이해해주세요. 판교 허브에선 9층 코워킹, 네트워킹 공간이 무료니까 이런 혜택이라면 그럴만도 하니까. 판교 경기문화 창조허브. 판교 스타트업 오피스에 공실이 없더라도 그러려니 이해해주세요. 판교허브에선 사무실 입주 비용이 저렴하니까 이런 혜택이라면 그럴만도 하니까. 판교 경기문화 창조허브.